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실용음악과 이십일 학번 미디 전공하고 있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제가 집이 수원이라서 통학을 가능한 곳을 찾고 있었는데 서울권도 그렇고 저희가 통학 가능한 곳이 여러 개 알아보다가 김포대 실용음악과를 알게 됐고, 교수님들도 다 좋으신 분들 많고 그래서 다른 학교에 비해서 경쟁력도 있다고 생각해서 김포대 실용음악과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이제 김포대 실용음악과가 그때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때도 되게 좋은 교수님들 되게 많았고 지금도 현재도 더 좋아졌고, 제가 학교를 알아볼 당시에도 교수님들과 예를 들어서 주인채 교수님이라든지 유명진 교수님, 되게 많은 교수님들이 잘 해주시고 많이 이끌어 주신다고 들어서 제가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제 진학사나 이런 프로그램 그 알아보고 대한민국에 있는 실용음악과 학교들을 몇 개 알아보다가 수도권 지역에 있는 학교를 알아보다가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어, 고등학교 때도 저희, 제가 실용음악과를 알아보다가 그때 당시에는 몇 개 없었고 지금보다는 좀 더 적었을 때여서 그리고 그때 이제 알게 됐는데 고등학교 때도 그냥 검색으로 하다가 알게 되었어요. 완전 예전에 교수님들도 되게 좋은 교수님도 많았고 지금도 현재 좋은 교수님들 많이 들어오시면서 적절하게 많이 교수님들이 이제 분포도도 너무 좋아졌고 학생들도 이제 많은 학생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짜임새 있는 교수님들도 많이 들어오셔서 되게 많이 좋아지고 있고 전에도 좋았고 지금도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일 학년 때는 이제 거의 기초적인 단계를 배운다고 쳤을 때 저희가 학교가 전공이 다 따로따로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다른 전공에 대해서 기초적인 것도 배울 수 있게 되게 짜임새 있는 교육 과정이 있고, 이 학년 때부터는 이제 저희가 작곡가나 이제 보컬 친구들, 뭐 기악 전공 친구들이 이제 필드로 나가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에 기반을 다질 수 있는 그런 수업들도 되게 많고, 교수님들이 자신이 하고 있는 프로젝트나 일에 대해서 학생, 재학생 친구들 많이 껴주고 그래가지고 필드로 나갈 수 있는 발걸음을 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게 저희를 이제 도와주시는 경우도 많고, 제가 이제 삼 학년 때는 이제 정말 졸업을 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실전적인 것들을 많이 배우는데 졸업 공연을 하면서 무대 경험이라든지 무대 연출 그런 것도 많이 배우고, 저는 이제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이제 음원 제작을 해서 그때 이제 미스코리아 분들과 가수 더원님과 이제 같이 작업을 하게 됐는데 그것도 이제 저희 학교 교수님이 저희 제안을 해주셔서 제가 그때 잘 해서 그 앨범을 나오게 됐는데, 이런 식으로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교육만 하는 게 아닌 학생들이 더 나아갈 수 있게 필드로 나아갈 수 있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같이 이끌어주는 역할도 같이 해주셔서 단순히 공부만이 아닌 이제 필드로 나가서 다시 거기서 열심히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길을 만들어주시는 역할까지 해주셔서 재학생이나 이제 신입생들 들어오는 친구들한테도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강의실은 이제 미디 하는 수업 강의실인데 이 강의실 말고도 미디 강의실은 네 개 정도가 더 있거든요. 컴퓨터도 각 인원별로 배정이 돼 있고 개수는 학생들의 거의 수에 맞게 다 배정이 돼 있거든요. 각자 와서 자기가 쓰는 프로그램을 하고 작업을 하고 학교에서도 작업을 할 수 있고 이런 시스템이 다 구축이 돼 있었어요. 제 개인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쓸 수 있고 인원은 많은데 컴퓨터가 부족하는 상황은 거의 이루어지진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저희가 원래 이제 수업을 할 때 일자로 돼 있는 강의실도 있고 이렇게 저희가 책상이 둥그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 이제 일자로 돼 있거나 둥그렇게 돼 있는 게 다른데 그냥 이게 책상에 따라 달라진 것도 있지만 친구들이 옆에서 하면서 이제 바로 얘기를 하고 뭐 건너편 친구나 이렇게 그룹으로, 저희가 요즘에는 혼자 작곡을 하는 게 아니라 그룹으로 작곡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면 팀 작업을 위주로 돌아간다고 생각했을 때 둥그렇게 해서 각자 개인 작업하면서 물어보기도 편하고 이제 회의하기도 편한 방식을 저희가 찾아서 이렇게 둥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학과 특성상 막 이렇게 딱딱한 분위기에서 하는 게 아닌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팀 작업도 하고 개인 작업을 하면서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작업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미디나 다른 친구들까지 포함을 해서 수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둥그런 테이블에서 모여서 각자 작업을 하면서 각자 뭐 찾아볼 거 찾아보고 하면서 이제 회의 형식으로 이제 각자 작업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작업실도 있고 이런 강의실도 있고 저런 일자로 된 수업하는 강의실도 있고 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서, 성함은 잘 모르지만 저희 선배님들 중에서 저희 학교 교수 중에 프로 작곡가로 활동하시는 분인데 그분과 같이 이제 협업을 하셔서 많은 노래를 낸 학생분이 두 분 정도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그 교수님이 많이 푸시를 해주셔서 그래서 되게 작곡가로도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정확한 성함을 몰라서 유명한 작곡가 분과 협업을 많이 하고 그리고 노래도 많이 내셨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축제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거기에도 음원을 만들어야 되는 때가 있고, 그리고 어느 방송이나 학교 교수님들이 이제 드라마나 예능 오에스티 같은 것도 예능 비지엠 같은 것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은 친구들에게 곡을 수집을 해서 예능에서 음악 감독을 하시고 있는 교수님들이 많이 예능에서 사용, 사용을 하고 계시고, 저도 이제 지금 계속 다 하고 있는 게 연극 음악 같은 것도 교수님들이 이제 어떤 연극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연극 내 노래를 만들어 볼래 하면서 이제 일도 주시는 경우도 많고, 교수님들이 따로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이제 노래를 참여를 할 수 있게 해주시거나 보컬 친구들은 가이드 보컬이나 어떤 회사를 연결해서 이제 데뷔를 할 수 있게 해주시거나 그런 연결도 되게 많다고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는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음원을 하고 미스코리아 분들이 이제 노래를 부르고 거기에 이제 더원님이 피처링 하시고 같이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최근에 앨범이 오피셜로 나와서 아직까지 정산된 수입은 없는데 이제 거기 안에서 있었던 작사비나 그런 것들은 다 받았고, 저작권료는 이제 저희가 제가 등록을 하고 저작권 정산이 되면 받는 시스템인데, 저희가 저작권 등록도 학교에 있는 과정, 교육과정 중에 하나가 저작권 등록을 하는 법을 알려주는 수업이 있어요. 그 수업을 들으면서 그걸 토대로 이제 저작권 등록을 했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아직까지 그 작사비로 받은 건 있지만 저작권으로 받은 수입은 이제 정산이 되면 들어올 예정입니다. 저희가 녹음실을 따로 대여를 해서 거기서 이제 녹음실에서 더원 님이 오셔서 같이 녹음을 하고, 그리고 디렉팅도 같이 해주시고, 그리고 그때도 이제 저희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쓴 음원이어서 미스코리아 분들도 다 오시고 그냥 그 녹음실을 대여를 해서 하는 건데, 저희가 빌렸던 그 녹음실도 저희 학교 교수님이 운영하시는 스튜디오에서 거기서 이제 빌 대여를 해서 그때 녹음을 진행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녹음을 하고, 그러니까 교수님들이 많은 스튜디오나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운영을 하고 계시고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개인 앨범 작업이나 다른 어떤 작업을 할 때 교수님의 스튜디오를 방문해서 녹음을 하는 경우도 있고, 저조차 이번에도 할 때 저 교수님 스튜디오로 방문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인프라가 돼 있고 교수님들이 되게 많이 그래도 이끌어 주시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저작권료를 많이 찍힌다고 했을 때는 정말 막 연예인들이 말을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저작권료를 한 달에 뭐 외제차 한 대 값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그게 이제 천차만별이긴 한데 진짜 곡이 잘 된 경우에서는 억대도 찍히고 그렇다는 걸로 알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저작권료는 따로고 곡에 대한 비용과 그런 것들이 따로 더 추가적인 게 있으니까 저작권료로 봤을 때는 듣는 기준에 따라서 그 어떤 달에는 많이 듣고 어떤 달에는 적게 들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몇 천만 원대에서 억대까지도 넘어간다고는 알고 있습니다. 좋은 그룹이 많이 나오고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좋은 가수들도 엄청 많이 나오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비티에스라든지 블랙핑크라든지 뉴진스 아이돌들이 많이 나오는 게 우리나라 음악 시장이 되게 많이 발전을 했다고 저희는 느끼는데, 트렌드에 따라가는 속도도 정말 빠르고 어느 외국에서 어느 나라에서 트렌드가 되는 음악을 되게 수용하는 속도도 엄청 빨라서 저희 나라가 그래서 이제 많은 아티스트들이 많은 뭐 그룹들이 해외 시장에서 나가서 성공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음악 시장 안에서 우리나라 작곡가나 이제 프로듀서나 가수들이 적응을 빨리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우리나라 음악 산업이 해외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학생 신분으로서 지금 하고 있는, 지금 교수님과 같이 협업하고 있는 작업들이 지금 하나 끝났지만 더 남아 있어서 그걸 잘 마무리하고 일단 졸업을 하는 게 목표고, 저희가 십이월 육일 날 홍대 웨스트브릿지라는 공연장에서 저희 학교 삼 학년 친구들 이제 졸업 공연을 합니다. 제가 거기서도 이제 지금 공연 총괄 같은 느낌으로 기획을 하고 있는데, 졸업하기 전에 그 공연을 잘 마무리하고 졸업을 하는 게 저희 목표이고, 졸업을 하고 나서는 대중음악 작곡가로서 많은 인기를 받고 그리고 곡을 잘 쓴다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저희가 원래 캠퍼스가 월곶이었는데 월곶으로 가기까지가 힘들고 멀기도 한데 이번에는 운양으로 옮겨서 정말 위치적 조건은 엄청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교수님들도 몇 년 전에 비해서도 훨씬 더 좋은 교수님들도 많이 들어오셨고, 필드에서 뛰면서 저희 학교 학생들을 푸시해주고 많이 이끌어줄 교수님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지금 학교가 이제 가면 갈수록 더 발전을 하고 더 좋아지고 있는 게 저희 눈에 보이고, 그리고 장비들도 올해뿐만 아닌 내년에, 내후년에도 더 좋아지고 더 업그레이드가 될 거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고려를 한번 해보고 저희 학교에 지원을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